13장 44절로 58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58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천사들이 일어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 중에서 악인을 갈리라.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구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우아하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 무리가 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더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천사가 자기 고향에 와서 대에서는 정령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제 13장 마지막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13장 마지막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44절부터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말씀하시고 또 45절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라고 하시면서 진주 비유를 말씀하시고 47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라고 하시면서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 또 진주 비유와 비유, 또 그물 비유, 이렇게 세 가지 비유를 연달아 말씀하시면서 이 비유를 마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와 진주 비유, 이 두 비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천국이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가장 귀한 가치가 있으며 그런 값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 천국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44절 보시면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라고 말씀합니다. 또 46절에서도 46절 후반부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천국은 값진 곳입니다. 얼마큼 값지냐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자기 자신을 다, 자기 인생을 다 투자할 만큼 값진 것, 가치가 있는 것, 그것이 천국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의 가치는 아무나 이 가치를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의 가치를 느끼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4절을 다시 보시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일단 천국이 감추어 있습니다. 천국이 감추어 있기 때문에 이 가치를 누구나 다 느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그렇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 있기 때문에 발견한 사람만이 그 가치를 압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아무나 그 가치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발견한 사람, 깨닫는 사람, 하나님께서 이 천국을 깨닫게 하시려고 작정하시고 그렇게 마음먹은 사람, 그 사람들만이 천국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장 그 앞부분에 보시면은 13장 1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장 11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렇게 천국은 그게 깨닫게 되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아는 사람이, 허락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이 제자들이야말로 천국을 밭에 감춰져 있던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사람들은 정말로 복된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천국의 제자된 사람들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께서 은혜를 준 사람만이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 사실은 가장 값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요, 가장 존귀한 자임을 늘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은 가치가 있습니다. 이 가치를 느끼고 이 가치에 대해서 가치 있게 반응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 천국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이 천국, 즉 여기서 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시죠. 이 예수님의 말씀에 정말 자기 자신을 다 팔 정도의 가치를 느끼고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응하는 사람이 좋은 물고기입니다. 그것을 반응하지 않는 사람은 좋지 못한 물고기입니다. 그 비유를 또 47절에 그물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합니다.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가치 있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무엇입니까? 가치 있는 천국을 소유한 가치 있는 것은 이런 뜻이죠. 천국을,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깨닫고 발견하고 거기에 자기 자신을 투자한 사람은 자기도 가치 있는 좋은 물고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물고기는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즉 어부가 보기에, 하나님이 보기에 가치가 없는 것은, 즉 가치 있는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은 가치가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못된 것입니다. 가치가 없는, 쓸모가 없는 물고기라서 어떡합니까? 내버린다는 것입니다.
49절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렇게 의인과 악인이 구분된다. 가치 있는 것과 가치 없는 것이 이렇게 구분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러면서 비유를 말씀을 다 마칩니다. 이 비유는 어떻게 보면 천국의 그 많은 비유들을 13장에서 말씀하신 많은 비유들을 다 요약하는 비유가 사실 밭에 감추인 보화, 진주 비유, 그물 비유, 이 세 비유는 어떻게 보면 천국 비유를 말씀하신 그 모든 비유를 다 요약하는 그런 비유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천국 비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떻게 어떤 태도로 반응하느냐라고 하는 이 좋은 땅 비유, 즉 씨 뿌리는 자 비유가 나오죠. 이렇게 가시덤불이 있고 길가밭이 있고 돌짝밭이 있고 좋은 밭이 있는데 좋은 밭은 가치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가치를 발견하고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비유가 있었습니까? 어떤 비유가 있었냐면 가라지 비유와 알곡 비유가 있었죠. 그래서 가라지는 다 모아서 이렇게 불에 태워진다. 이것이 지금 그물 비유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받아들인 사람은 이렇게 알곡이고, 그것을 가치 있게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은 가라지며 다 버려진다. 예수님의 말씀을 어떤 태도로 받아들여야 될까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또 무엇이 있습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는 지금은 별로 가치 있게 보이지 않지만, 지금은 겨자씨 하나만큼 가치 있게 보이진 않지만 나중에는 이것이 나무가 돼가지고 그 나무에 새들이 깃들 만큼 가치 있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이 지금은 보잘것없이 뭐 제자들도 12명밖에 안 되고 아주 그 역사의 그 주된 그런 장소가 아니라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런 좀 그런 곳에서, 그런 곳의 수도도 아니고 저 지방 총구석 갈릴리에서 그렇게 가치 없는 것처럼 미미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복음의 말씀이 나중에는 전 세계 퍼져서 이 하나님 나라가 이 전 세계를 정복할 것이다. 매우 가치 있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어떻게 합니까? 그러므로 이것을 가치 있게 받아들여라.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는 가라지와 같은 존재들, 방해하는 그런 영적인 세력들, 그런 세력들은 나중에 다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다 풀무불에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전체적인 내용을 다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1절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이때까지 사역하고 내가 이때까지 그 너희들을 가르친 이 말씀이 너무나도 가치 있는 것이니 그것을 잘 가치 있게 받아들여라. 이 모든 것을 나의 뜻을 깨달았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주 간단히 말하면 새 것은 율법입니다. 구약 성경을 말씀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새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가치 있게 너희가 느껴지느냐? 그러면 천국의 제자된 너희는 이 옛 율법을 예수님의 말씀의 관점에서 재해석해서 새롭게 해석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구약 성경을 예수님의 관점으로, 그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의 관점으로 구약 성경을 재해석해서 그것이 구약 성경을 완성하는 것이죠. 구약 성경의 진정한 뜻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그것을 전파해야 하는 의무를 너희들은 가졌다. 왜냐? 너희들은 값진 가치를 깨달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아무나 깨닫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깨닫는 특권을 가졌기 때문에 너희가 그 깨달은 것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 깨달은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성경 율법을 예수님의 말씀, 복음의 관점으로 다시 해석해서 그것을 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을 복음의 관점으로 잘 깨달아서 어떻게 합니까? 잘 나눠주고 그 은혜를 나누고 복음을 전파하라. 왜냐? 너희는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특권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합니다. 아무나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허락된 자만이 믿습니다. 우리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복음의 말씀, 우리가 깨달은 바 그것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인 줄 믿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치를 못 알아보는 것입니다. 55절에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이 고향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단지 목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몰라봤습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 많은 기적도 못 일으키시고 그랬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가치를 몰라보면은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가치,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어서 믿음을 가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선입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 선입관 때문에 예수님의 가치, 복음의 가치, 그것을 못 느끼고 능력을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복음의 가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가치는 아무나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깨달은 우리는 너무나 특권이 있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로서 그 깨달은 복음을 늘 힘있게 전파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관이 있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그 소견이 있습니까? 그것이 있으면 예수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으니 그것을 말씀의 가치 앞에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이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 가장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마태복음 13장을 마치면서 천국 비유를 마치면서